2023년 수능 수학 미적분 30번 문제풀이입니다. 좀 길죠? 최고차가 양수인 3차 함수 fx가 있어요. Gx는 hx는 이제 합성한 i고, 그 다음에 h는 0에서 극대 0을 갖는다. 여기서 실근이 7개, 무려 7개나 나옵니다. 뭐지? 그 다음에 조건 몇 가지. <clears throat> 자, 함수가 총 3개죠. F, G, H. 이거 그냥 풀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내가 뭐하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트별로 좀 모아올게요. 데이터를. 우선 fx는 ax 세제곱 플러스 뽕뽕뽕인데 얘가 플러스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gx는 e의 sin pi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있고요. Hx가 제일 길죠? 네, 엄청 많습니다. Hx는 gfx. 자, 근데 이제 아마 미분이 다 필요할 것 같아요. 미리 해놓을게요. e의 sin pi x 미분하면 코사인 파이 x 파이 여기까지요. <clears throat> 얘는 h prime x가 g prime fx f prime x 이렇게 되겠죠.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극대 0입니다. 뭐지? 이렇단 얘기죠. 얘가 0,0. 뭐 떴으려고 그러나? 실근이 7개다? 어우, 보류. F는 이렇다. 그래. 자, 우선 얘부터 좀 살피고 넘어가야겠죠? <clears throat> H0도 0이고 H prime 0도 0이다. 그렇게 되죠. 그러면 H0이 0이다. 그 말은 G의 F0이 0이라는 거니까 여기다 넣을 거죠. E의 sin pi F0이 0이다. 그럼 얘 넘어가서 equal 되고, 그럼 얘가 0이라는 거죠. sin pi F0이 0이라는 것은 얘가 1파이, 2파이, 3파이 이런 거니까 F0은 뭐다? 정수다 이 말이죠. 정수. 여기로 옮길게요. F0은 정수.
다음 <clears throat> F0 끝났고 F'0도 해야죠. H'0이요. H'0은 여기다 0 넣는 거니까 G'에 F0에 F'0. 그럼 G'의 F0은 이거죠? 파이 코사인 파이 F0 e의 사인 F0 사인 파이 F0. 뭐 엄밀히 말하면 F0 파이죠. 예. 그게 일반적이죠. 예. F'0. 이게 뭐다? 0이다. 기울기 0이다. 자, 코사인 파이 F0이라는 건 얘가 아까 정수라고 말했습니다. 정수. 예. 코사인 정수 파이는 플러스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항상 양수. 0 되려면 얘가 0이네요. 그럼 데이터 이쪽으로 몰아줄게요. 어허, 좋았어. 오, 뭔가 끝나는 느낌? 다음에 이쪽에 있는 데이터도 갖고 올게요. F3은 2분의 1, F'3은 0. 오, 그림 나오는데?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뭐? 0,고 얘가 3,인데 2분의 1이고 그러면 얘는 0, 정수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 삼각 <clears throat> 함수의 비율 관계는 다 알고 있겠지, 당연히. 뭐 2대1 혹은 1대1대1 뭐 그렇게 합니다. 그죠? 예. 요 비율이 1대1대1인 건 알죠? 예. 얘가 2분의 3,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 그러면 fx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a에 x 플러스 2분의 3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 접하니까 플러스 이거 넣었을 때 2분의 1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오호, 좋아, 좋아, 좋아. 뭐 남았니? F2를 구하라는 건데 A 값만 구하면 되지. 최고차 계수만 구하면 돼. 써먹지 않은 게 뭐지? 이거 아직 안 썼지? 실근 7개. 오, 많기도 하여라. 실근 7개 한번 가봅니다. 그러면 이제 실근 7개, 예, 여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뭐가? 뭐가? G의 fx. G의 fx. 여기 fx 넣는 거죠? E의 sin pi fx 마이너스 1은 1. 예. 문제에서 hx는 1. 얘가 실근이 7개 가져야 됩니다. 어디서? 0, 3에서. 문제에서 그랬어요. 문제에서. 넘기면 2, 양변 로그 자연 로그 잡으면 sin pi fx는 ln 2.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This is y1, this is y2. 얘는 상수함수, 얘는 sin 함수. 그죠? 그럼 <clears throat> x가 지금 0에서 3까지 갑니다. Fx는요? X가 0에서 3까지 가면 fx는 정수에서 2분의 1까지 가죠. 이 정수를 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fx는 2분의 1, 치역이 2분의 1에서 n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파이 fx는요? 2분의 파이부터 n파이까지 가겠죠. 그림은요? 2분의 파이부터 n파이까지인데 y equal lnx, ln 2. 얘가 로그 2인데 2가 2.7 얼마죠? 1보다 작은 겁니다. 당연히 작겠죠, 뭐. 그죠? 예. 그럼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1, 2, 3, 4, 5, 6, 7. 아, 조금만 더 그릴걸. 7. 예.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n파이가 어디까지 가면 됩니까? 여기요! 7파이요. 하하하. 큰일 나죠? 왜요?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좌절했을 듯. 얘가 와도, 여기까지 와도 교점은 7개 똑같습니다. 7파이 아니면 8파이입니다. 예. 그래서 n이 7일까 8일까 이게 관건이죠. 결론부터 얘기하면 8입니다. 왜요? 7, 8 중에 누굴 고를까 하고 봤는데 써먹지 않은 조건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이거 봐라. 이거 안 썼죠? 예? 썼잖아요, 여기. 근데 뭐를 안 썼습니까? 극대도 이렇게 되는 아이는 극대도 되고 극소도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극대 극소를 확인하지는 않았단 말씀. 그러네.
그러면 H'이 0 좌우에서 부호의 변화를 봐야 한다는 얘기죠. H' 어디 이쁘게 써놓은 거 없나? 없나? 예, 없네요. 볼게요. 예. H'x는 G'의 fx, G'에 여기 fx 넣을 거예요. 예. 파이 뭡니까? 코사인 파이 fx, e의 사인 파이 fx 보입니까? 좀 지우고, 아니다, 그냥 여기 할게요. 예. 에다가 f prime x, f prime x, f prime x는 뭐죠? F prime x죠. 자, n이 만약에 7이라면 x가 0이고 여기는 좌극, 얘는 우극 한번 볼게요. 좌극한에서 요거 한번 봅시다. 코사인 7파이가 되죠. 그럼 코사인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스타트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예요? 7파이가 되겠죠? 여기가 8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clears throat> 코사인 파이 fx는 7파이가 되면 fx가 7이면 f0죠. 엄밀히 말하면 7파이가 되면 여기 그러면 코사인의 값은 음수, 얘는 음수입니다. 얘는 항상 양수죠. 2의 뭐시기는. 그 다음에 f'0은 여기 있죠. 이쪽 왼쪽 기울기 플러스요. 우극한은요? 얘는 부호의 변화 없습니다. 얘도 부호의 변화 없습니다. 얘는 부호의 변화가 있죠. 음수요. 그래서 전체적인 마이너스에서 전체적인 플러스로 가니까 극소입니다, 이거. 그죠? 오호라. 그럼 n이 8일 때가 답이 됩니까? 그럴듯. 8이 되면 여기입니다, 여기.
그럼 얘는 어찌 되노? 양수. 그러니까 x equal 0 왼쪽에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e의 뭐시기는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플러스. F'0 아까 플러스였죠. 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플러스, 기울기 플러스. 오른쪽은 얘도 부호의 변화가 없죠. 네, 여기 플러스. 그 다음에 e의 뭐시기 플러스. F'0 마이너스. 전체 플러스, 전체 마이너스. 오, 극대. This is 답. 그래서 8이 답이 되는 거죠. 나머지 계산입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N이 8까지 나왔네요. 네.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그럼 F0이 8이라는 얘기죠. 네. 0 넣으면 얘가 8입니다. 2분의 3, 9, 27A 플러스 1은 8은 2분의 16. 그럼 A는 27A가 15. 3, 9, 27, 3, 5, 15. A는 9분의 5. F2는 A가 9분의 5. F2 넣는 거죠. 2 넣으면 2분의 3, 2, 2분의 7. 2 넣으면 1. 2분의 1. 얘가 답입니다. 아, 2, 9, 18. 5, 7, 35. 얘는 18분의 9. 18분의 44. 9분의 22. P와 Q를 더하라고 했을 겁니다. 아마. 얘랑 얘랑 더하면 31. 정답입니다. 요까지요.